아, 네, 대변인 안녕하세요. 뉴시스 신재현입니다. 이제 여당에서는 검찰개혁 관련해서도 이제 추석 전에 3개월 내로 이제 입법 완료한다 이런 의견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, 그러면 국정위에서도 그 검찰개혁은 신속 추진 과제로 좀 상정될 가능성이 현재 높은 상황인 건지 좀 여쭙습니다.
일단은 지금 현재 그 검찰개혁 부분은 그 당에서도 뭐 추석 얘기를 했고, 그 지금 뭐 대표 후보자들도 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, 뭐 대통령께서도 그렇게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? 그래서 뭐 신속 추진과제 포함 여부를 떠나서 그 부분들은 일단 저희들이 조직 개편 TF나 이런 쪽에서 그리고 정치행정분과에서 법무개혁 TF가 만들어졌는데 그 TF에서 어느 정도 만들어진 안이 있기 때문에 그 안을 토대로 해서 최종적으로 그 안이 확정이 되면 그 안을 가지고 당에서 어떻게 속도감 있게 처리할 것인지는 그거는 당의 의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검찰개혁은 일반적인 정부 조직 개편과 조금 좀 다른 부분이 있거든요. 왜냐하면 보통 이제 정부 조직 개편은 정부 조직법을 내서 정부 조직법만 바꾸면 되는 과제가 있고, 정부 조직법뿐만 아니라 부수적으로 이제 수반되는 법들이 있지 않습니까? 뭐 검찰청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당에서 또 국회에서 어떻게 추진 계획을 갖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입법을 수반되고 정부조직법 말고 다른 입법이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건 결국에는 당의 의지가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. 예. 그리고 그 검찰개혁 입법에 대해서는 뭐 신속하게 해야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공감대는 있다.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.
네, 더 이상 질문이 없으시면, 네, 마이크 잠시만요, 기자님. 네, 소속과 성명 말씀하신 후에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저 파이낸셜 뉴스 권준호 마지막 질문하겠습니다. 혹시 인재유출 관련해 TF 만드실 생각도 있으세요?
근데 뭐 이제 4주 지나서 그 TF를 뭐 구성하는 것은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, 이런 그 토론회를 준비 기획하고 또 준비 기획한 걸 가지고 거기서 나온 얘기들을 계속 관리하고 하는 것들은 뭐 그 분과가 중심이 돼서 후속 관리를 하면 되는 거니까 아직 뭐 TF에 대한 얘기는 없고요. 예. 이제 더 이상 TF 만들기 좀 어렵지 않을까요? 이제 4주 지나가는데, 예. 이제 정상에서 이제 내려가는 중 아닙니까? 예. 내려가면서 TF 만드는 건 좀 적절치 않아 보이네요. 그죠? 예, 뭐 이 정도 하시죠.
네, 더 없으시죠? 네, 그러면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하여튼 그 오후에는 뭐 각종 회의가 있어서 뵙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, 토요일 날 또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 좀 쉬시고 일요일 날 뵙는 걸로 할게요. 예, 고맙습니다. 고생하세요. 예.
네, 감사합니다.